자, 뮤직 스타트. 배신자를 전부 다 싹 다 밟아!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관입니다. 반국가 세력들이 심어놓은 한동훈, 배현진, 유승민, 이준석, 안철수, 정성국 그 외에도 많이 심어놨습니다. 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최고로 임명한 당대표 한동훈 국회의원을 임명했는데 배신을 하면 어떡합니까? JTBC, MBC, MBN, 조선일보, 동아일보, 채널A 왜 가짜뉴스 하죠? 그거 법에도 불법 나와요. 계엄은 제 헌법 제77조에 나오고 대통령의 권한이 계엄이다라고 했는데 왜 이게 내란입니까? 내란은 당신들 아닙니까?
자, 뮤직 스타트. 배신자를 전부 다 싹 다 밟아!
보수에 숨어든 배신자들, 한 줄기 빛도 없는 정치판. 믿음은 깨지고 진실은 감춰 가면 뒤에 숨은 그들의 속삭임. 배신자들, 배신자들, 배신자들. 가발 한동훈, 좌파 김상훈, 안철수의 기만, 배현진의 거짓말. 우리는 그들을 저주해. 배신자들, 그들의 이름을
밟아 밟아 배신자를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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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신자를 밟아.
지하의 과거는 누구도 몰라. 김예지의 눈빛은 공허만이 남아. 조경태의 사악함, 김태우의 속임수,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마음을 찢어.
배신자를 전부 다 밟아!
배신자들, 배신자들, 배신자들. 배현진은 철새, 정성국의 이중성, 한동훈의 대머리, 김형동의 숨겨.
진실, 우리는 그들을 잊지 않을 거야. 이 어둠 속에서 우리는 반복해. 배신자들 그들의 이름을
밟아 밟아 배신자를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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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신자를 밟아.
안철수의 배신도 그 어떤 거짓도 우리를 꺾지는 못해. 여기서 우리는 살아. 우린 일어설 거야. 다시는 무너지지 않아. 이 어둠 속에서도 진실을 외쳐.
배신자를 전부 다 밟아!
배신자들 여기에 서 있다. 한동훈, 배현진, 조경태, 안철수, 이 모든 이름은 우리의 기억 속에 낙인을 찍어 기억할 거야. 배신자들 그들의 이름을 우리는 잊지 않을 거야.
밟아 밟아 배신자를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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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신자를 밟아.
배신자들 이름을 부른다. 우리는 다시 일어설 거야. 끝까지 배신자를 기억할 거야.
전부 다 싹 다 밟아!
한 뚜껑 가발이 닫혔습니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한 뚜껑 한 뚜껑 한 뚜껑 한 뚜껑 날아가는 가발에 네 모습이 드러나. 뚜껑 한 뚜껑 한 뚜껑 한 뚜껑 전국민 뚜껑 열리게 하는 배신자. 어깨뻥 가슴뻥 근육뻥까지 풀세팅형 포티 행세 but swag은 outdated. 다 늙어서 혼자 허세 부리는 꼴봐. 토악질 나오는 지가 멋있는 줄 아나봐. 가발 비싼 것 좀 써줄래? 삶도 fake 겉모습에 집착하는 애 멘토 웨이 sweet한 척 덩어리 우야 멋있는 줄 아는 내 모습에 우야. 대통령 탄핵 뚜껑 열은 배신수겠지. 너만 아렸어도 대통령은 그대로지. 시원한 진실이 너의 두피를 긁지. 응답하라 휘리 가발 접합 프락치. 한 뚜껑 가발이 열렸습니다. 한 뚜껑 가발이 닫혔습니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한 뚜껑 한 뚜껑 한 뚜껑 한 뚜껑 날아가는 가발에 네 모습이 드러나. 한 뚜껑 한 뚜껑 한 뚜껑 온 국민 뚜껑 열리게 하는 배신자. 근육뻥 쌀뻥 가발까지 풀장착 거짓을 입고 다니는 자존감 제로 콜라. 조심해라 바람 불라 가발 떨어질라. 자기 객관 안 되는 한 뚜껑의 구라. 내 머리도 내 말도 네 신념도 fake. 한 뚜껑 열리고 닫히는 순간 fake. 우린 기억해 넌 배신자 mate. 이건 마지막 warning 사라질 때까지 wait. 대통령 구속 취소 잘된 일 좀 닥치지. 너만 아니었어도 대통령은 그대로지. 시원한 진실이 너의 두피를 긁지. 응답하라 휘리 가발 접합 프락치. 한 뚜껑 가발이 열렸습니다. 한 뚜껑 가발이 닫혔습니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한 뚜껑 한 뚜껑 한 뚜껑 한 뚜껑 날아가는 가발에 네 모습이 드러나. 한 뚜껑 한 뚜껑 한 뚜껑 온 국민 뚜껑 열리게 하는 배신자. 한 뚜껑 가발이 열렸습니다. 한 뚜껑 가발이 닫혔습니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한 뚜껑 한 뚜껑 한 뚜껑 한 뚜껑 날아가는 가발에 네 모습이 드러나. 한 뚜껑 한 뚜껑 한 뚜껑 대통령 탄핵 뚜껑을 열은 배신자.
이 새끼들 말이야. 자꾸 까불면 진짜 내가 유곡탑을 올리는 수가 있어. 마이크 드신가 보네. 살살하는 게요 지금. 자, 아까 여러분들에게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 국민
이 땅의 주인은 우리, 꿈과 희망이 가득해. 윤석열과 함께 싸우자. 1230 청년의 국자여, 세상을 바꾸자. 함께 외쳐. 윤석열과 함께 싸우자. 1230 윤석열과 함께 세상을 바꾸자. 함께. 청년 애국자여 일어나.
반드시 우리 대통령이 우리 국민의 힘으로 돌아와서 민주가 통일되어서 국정정상화되는 날이 온다고 저희들은 믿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가 탄핵 기각되면 나라가 망한다고 그랬습니다. 맞습니까? 오히려 탄핵 세력이 대통령이 되면 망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 국민께서 이재명 대표의 망을 그냥 판단하고 여기 보시면 자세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읽어드릴 수 없고.
반드시 돌아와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새로 설계하고 대한민국을 예상구 복음 통일의 나라로 만들려면 반드시 돌아와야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 대한민국의 빨갱이를 싹 청소해야 되는데 청소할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분에게 특별 명령을 내렸습니다. 한때 주사파 두목으로 대한민국 빨갱이를 양성했던 이동호 교수를 모시겠습니다.
7일부터 매주 목요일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인용될 때까지 싸우겠다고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민노총이 우리 광화문 애국운동 세력과 전쟁을 선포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 민노총을 당당히 깃발하고 있습니다. 민노총이 민노총 간첩단 그리고 영도자 경애하는 김정일 동지가 있고 김정은 동지의 손을 잡고 태양조선 백두산 민족의 기백으로 선군의 총열에 붉은 기 묻고 앞세워 억적같이 어깨 걸고 한 발 한 발 진군 또 진군해 나갈 것입니다라고 끝을 맺었습니다. 여러분, 이 민노총이 우리 대한민국과 싸우겠다고 선전포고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 용서할 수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한 것은 북한의 김정은이고 그들의 지령을 받은 민노총 간첩단과 그리고 그들에게 함께 움직이는 이재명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지 않으십니까?
정치 원론을 한번 모시겠습니다. 아마 대한민국 생긴 이래 오늘 이 시간까지 정치 판단을 제일 잘 아시는 분, 김경재 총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21일이죠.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발표한 게 작년 12월 3일입니다. 1, 2, 3이 오늘 3, 2, 1로 됐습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한 지 후에 석 달 열흘하고도 열흘이 더 110일 동안에 때로는 긴 시간 동안 감옥소에 계시면서 이 나라 민주주의를 살리기 위해서 노심초사하신 우리 윤석열 대통령에게 여러분 환호 한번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들어오다가 전광훈 목사가 오시는 걸 만났는데 씩 웃으면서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제가 말이죠, 오늘 보니까 3월 1일보다 더 많이 왔습니다. 아, 그래, 맞습니다. 그런데요, 어떤 분이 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오늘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이건 딱 끝내기 시작에는 딱 하겠는데 끝내주시겠습니까? 그러래요. 근데 이 양반이 하나님입니까? 누구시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이따가 전광훈 목사에게 들으십시오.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오시라 봅니다. 제가 봄바람이 불어오면 여러분들은 윤석열은 돌아온다 이렇게 하십시오. 봄바람이 불어오면, 봄바람이 불어오면, 봄바람이 불어오면. 자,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이 광화문 광장 우리 집회를 유튜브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보고 있다고 봅니다. 자, 이번에 오늘 이 집회를 이끌고 계시는 주인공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공산화를 막아주십시오. 이분만큼 자유 대한민국 수호를 위해 절실한 기도를 드리는 종교 지도자가 있습니까? 반국가 세력을 처단하시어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는
운동한 이 확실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Gathered at this place in Gwanghwamun for 7 years, and now we are seeing a result.
자, 저는 이제 큰 몇 가지를 결정짓고 저는 내려가겠습니다.
And now I'm going to make a few decisions.
첫째, 윤석열 대통령이 다음 주에 100% 살아올 것은 확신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First, you all agree with your hands if you believe that the president will be reinstated.
만약에 살아오지 아니하면 이거는 내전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If he is not reinstated, I believe that it is obvious that there is going to be a civil war.
아니, 이렇게 2000년 인류 역사에 광화문 광장에 이렇게 많이 모인 역사가 있어요?
But in 2,000 years of mankind history, have you seen such a crowd gather here at Gwanghwamun?
홍콩 블랙 시위는 3달밖에 못했어요.
And the Hong Kong Black protest only lasted for 3 months and it did not result.
결과 못 냈어요. 결과. 결국은 홍콩은 중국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Last, it was assaulted to China.
그러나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었고 오늘까지 지켜내었고
However, we have elected our president in 2000. We have protected him till this time.
이번에 위기에 몰린데도 우리 가문 때문에 다시 살아나셨고 이제 헌법재판소를 통하여 다음 주에 완전히 무혐의가 될 것입니다.
It is because of Gwanghwamun that he will be absolved.
동의하십니까?
You agree to this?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오신다고 해서 여러분이 절대로 실망하면 안 됩니다.
But even though he is reinstated, you must not be discontent.
아니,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살려주셨더니 도대체 뭐 하시는 거야?
You might think to yourself, protected President Yoon.
대통령은 살아오셔도 할 일이 별로 없어요.
But what is he doing now? Even though he is reinstated, there's not much that he can do. First off,
첫째로 공수처 해산 못해요.
he cannot disband the CIO.
저거는요, 또 검찰을 통하여 수사하는 일밖에 없어.
It must be
수사하다 보면 2년 다 가버려.
prosecution Investigation.
그 다음에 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해산할 수 있어요?
It can be dissolved. Then the end of his term will be, and he cannot.
못해요. 그리고 국회 해산할 수 있어요?
He cannot even dissolve
대통령은 국회 해산 권리가 없어요.
the National Assembly nor the But last,
그래 결국은 우리 광화문 세력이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 2년 안에 자유통일을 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our Gwanghwamun force, within the 2 years we must achieve free unification.
동의하십니까?
You agree with this?
그러면 첫째로 저 공수처를 해산하기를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First off, and the CIO.
이거는 헌법 위에 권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This holds authority above the Constitution.
대통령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야.
This is what the president himself said.
이것은 헌법 위의 권위라고 대통령께서 직접 여자 기자하고 시간도 무제한, 주제도 무제한, 공개 토론할 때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That the national right to resist is above the authority of the Constitution. And this was a press conference. No set topic or time. It was open debate.
우리 이 헌법 제도 하에서 물론 뭐 더 궁극적인 헌법 수호 세력은 뭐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말이 있지만.
자, 헌법이 최고의 권위지만 헌법 위에 최고의 권위는 국민 뭐라고요?
And yes, our Constitution is the highest authority. But there's another authority above the Constitution.
오늘 바로 국민 저항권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National resistance right, and now we are invoking this today.
얼마나 더 모여야 국민 저항권이 됩니까?
And how much more should we gather for this to be national?
이거는 인류 역사 2000년의 기록입니다.
In 2,000 years of man
기록. 그러므로 오늘 국민 저항권이 완성되었다고 동의하시는 두 손 들고 만세.
president be long live Korea with their hands up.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절대로 여러분들한테 실망스러운 일은 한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결국은 여러분과 제가 목숨 걸고 공수처를 해산하기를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The President Yoon Suk-yeol, even though he is not satisfied, not be discontent with this, we will vote national right to resist to dissolve the NEC and the CIO.
이거는 국민 저항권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해체하기 원하시면 쌍손 들고 만세.
Secondly, if you want to disband the NEC, raise your hand.
이거는 대통령이 못해요. 우리가 해야 돼요.
The president cannot act upon this.
우리가.
We must,
헌법 위에 권위인 국민 저항권이 해야 된단 말이야.
by the national right to resist, is above the Constitution.
세 번째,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거, 국회를 해산하기 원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Now we do this together. We long live Korea if you want
이거는 국민 저항권 외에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to the National Assembly. This is only the national resistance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다음 주면 완전히 완전히 무죄로 나올 것 같은데, 앞으로 우리 광화문 세력이 윤석열 대통령 남은 2년 임기 안에 적극적으로 협조하여 국회도 해산시켜버리고,
that we can achieve this out. And I'm certain that by next week, the president will be, he has stated, and we must act. We must disband the NEC,
왜? 헌법 위에 권위인 국민 저항권만이 할 수 있는 거야.
the National Assembly, because we have the highest authority above The Constitution.
공수처는 당연히 해산! 그리고 저 헌법재판소는 이번에 하는 걸 봐가면서 해산하든지 안 하든지, 그러니까 잘 알아들으란 말이야.
And for the CIO, regarding the Constitutional Court, you must look at how they're acting. So you must listen up to the Constitutional Court, to the 8 members of the Constitutional Court.
헌법재판소 이 8명들 이왕이면 할 거 자기들 책임 안 지기 위해서 반드시 각하로 결정을 만장일치로 하란 말이에요.
You must hold a unanimous agreement of
그럼 책임 없잖아요. 책임 없어.
that you don't hold any responsibility.
아니, 국회가 잘못해서 이렇게 된 거니까 우리 책임 없다.
It is by the National Assembly's fault that this happened.
국회로 떠미는 건 그만이요.
So you must bear the responsibility to the National Assembly.
이해되십니까?
Do you understand?
그리고 만약에 국회가 다시 또 이재명 이놈이 또 윤석열을 또 재탄핵한다.
And then the National Assembly tries to impeach President Yoon Suk-yeol again.
그때는 여러분과 제가 생명을 내대야 되는 겁니다.
Then at the moment, we must give our life into this.
윤석열을 위해서 생명 내대는 게 아니야.
It is not for President Yoon Suk-yeol that we give our life, but it's for the Republic of Korea,
대한민국을 위하여, 대한민국의 존재를 위해서 우리는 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for the existence of our nation, that we give our life.
제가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 드렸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님의 가장 절친한 친구인 석동영 변호사님이 윤석열 대통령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러 오셨습니다.
That is it for my message. Already
자, 나오시겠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